여러분 안녕하세요, Asameshi. 오늘은 선브레이크에서 추가된 태도 기술에 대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태도가 처음이시라면 상단에 카드, 고정 댓글 달아두겠습니다. 이전 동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새로 생긴 기술 위합입니다. 가장 핫한 기술일 것 같습니다. 기존 태도 사용은 특수납도 이후 카운터를 노린 기술이 주된 기술이었다면 근본 선브레이크에서는 이 기술이 태도의 근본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기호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이 위합으로 인해서 기존의 기인 무쌍베기가 아니라 기인 큰 회전베기로 변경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기인 큰 회전베기가 상성이 더 좋을 것 같아서인데요. 추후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날아차기는 투구 깨기 파생을 위해서 사용을 했었습니다만 투구 깨기가 너프를 많이 먹었다는 소식은 사실이었습니다. 이 또한 나는 그래도 사용하겠다, 호불호 있을 수 있으니 넘어가겠습니다. 이전에는 봉인기이기도 했었죠. 벚꽃 철충 기인베기와 새로 추가된 기술 강기인베기입니다. 근본 선브레이크에서는 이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다음으로는 원월입니다. 사용하면 플레이어 주위에 원이 생기고 이 안에서는 연기 게이지가 줄지 않는 효과와 카운터 공격을 하였을 때 추가타가 발생합니다. 이것 또한 후술하겠습니다. 먼저 위합입니다. 기본적으로 위합은 이전의 특수납도와 타이밍이 비슷합니다. 무언가 한번 밴 후에 제트알과 B, 특수납도와 command도 같습니다. 그리고 강제로 납도되는 타이밍이라든지 기본적으로는 한번 휘두르고 난 후 언제든지 라는 부분은 이전 특수납도에 익숙하시다면 어떠한 기술 이전 이후에 써야 할지 사용 타이밍에 대한 불편은 없을 것 같습니다. 특수납도와 다른 점은 납도하는 동작을 취하다가 일정 시간 제트알 그리고 B를 누른 채로 유지하면 납도를 합니다. 납도가 되기 전 그리고 후에 할 수 있는 행동이 나누어집니다. 납도가 되기 전 칼을 느리게 꽂는 이 모션 중에 제트알과 B에서 손을 떼면 이렇게 카운터 공격이 나갑니다. 카운터기이기 때문에 손을 떼고 파란색이 빛나는 모션이 나오는 이 동작을 할 때는 데미지를 입지 않으며 카운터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버튼을 눌러야 하는 것이 아니고 떼는 타이밍에 카운터를 노려야 하기 때문에 타이밍 잡기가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제트알과 B를 계속해서 누르면 끝까지 납도가 되고 납도 완료 모션 후 칼을 집어넣은 상태에서 제트알과 B를 계속해서 더 유지한다면 연기 게이지가 빠르게 소모됩니다. 소모라 해야 할지 차지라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연기 게이지가 없어진 후에 제트알과 B 버튼을 떼면 이런 기술이 발동됩니다. 데미지가 어마어마합니다. 이 기술이 근본 선브레이크에서 태도의 핵심 기술이 아닐까 합니다. 연기 게이지까지 소모하여 발동되는 이 기술은 카운터 여부와 상관없이 공격이 가능하며 몬스터의 공격과도 상관없이 큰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연기 게이지 소모까지 시간을 유지하였다면 발동 후 피격 판정을 받지 않습니다. 물론 데미지는 들어옵니다만 플레이어가 날아가거나 하지는 않고 끝까지 공격을 해냅니다. 정리하자면 위합이라는 기술은 특수납도와 비슷한 command와 타이밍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지 버튼을 누르는 게 아니라 떼는 타이밍에 카운터를 맞춰야 하기 때문에 익숙해지는 데는 시간이 걸릴 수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회피와 공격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카운터 공격이 가능하며 칼 다 꽂고 연기 게이지를 소모하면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공격, 위합 되겠습니다. 선브레이크 업데이트 이후 비슷한 상황에서 투구 깨기 데미지가 이 정도 데미지인 것에 비하면 위합 full max 데미지는 이 정도가 나옵니다. 물론 투구 깨기는 연기 게이지 일 단계 소모이고 위합은 연기 게이지를 전부 소모하였기 때문에 데미지가 더 커야 하는 것도 맞겠지만요. 아무튼 데미지가 어마어마한 것은 사실입니다. 이렇게 연기 게이지 단계 소모가 크다면 코팅도 계속해서 많이 해야 할 것 같은데요. 그러한 의미에서 벚꽃 철충 기인베기와 상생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벚꽃 철충 기인베기는 발동하고 칼에 누군가 베이기만 해도 연기 게이지 단계가 올라가기 때문에 카운터를 노리지 않고 쉽고 빠르게 연기 게이지를 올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벚꽃 철충 기인베기와 같은 슬롯에 있는 강기인베기입니다. 정말 심플한 기술입니다. 적의 카운터 공격에 맞춰서 그냥 이렇게 그어주시면 연기 게이지가 올라갑니다. 강기인베기는 특수납도처럼 사용 전에 다른 기술로 한번 베거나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발도 자세로 그냥 가만히 서 있다가 카운터 타이밍만 맞춰서 한 번만 베면 연기 게이지가 바로 올라갑니다. 데미지 자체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우직하게 계속해서 베고 싶기만 할 때 다른 기술과 섞어서 강기인베기만 잘 활용해도 심플하게 토벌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벚꽃 철충 기인베기와 비교하자면요. 벚꽃 철충 기인베기는 멋진 기술이긴 하지만 베는 데까지, 다 벨 때까지, 그리고 납도될 때까지 발동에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 반면에 강기인베기는 그냥 한번 베면 끝입니다. 연기 게이지를 가장 빠르게 볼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벚꽃 철충 기인베기와 비교하자면 강기인베기는 발동 후 밧줄벌레 회복 속도가 매우 빠른 편입니다. 과거에 특수납도 후 카운터 베기로 연기 게이지 단계를 올렸던 때를 생각하면 추가된 기술들로 인해서 연기 게이지를 아주 가파르게 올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원월인데요. 원월의 큰 두 가지 특징은 원 안에서 연기 게이지가 줄어들지 않습니다. 코팅 단계가 줄어들지 않는 것은 아니고요. 안에 있는 게이지가 줄어들지 않는 것이니 참고 바랍니다. 제트알을 연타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카운터 공격 시에 추가 데미지를 줍니다. 직접 한번 보겠습니다. 강기인베기입니다. 원월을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추가타가 발생합니다. 위합을 카운터로 공격했을 때도 보시겠습니다. 원이 없을 때는 이렇습니다. 원이 있다면 추가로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가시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상태로 싸울 수 있다면 기분 좋겠네요. 위합으로 다시 돌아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합으로 모으고 있을 때 비버튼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회피도 가능합니다. 멋은 없지만 어쨌든 움직일 수 있다는 점에서 조금 더 자유도라던가 위치 보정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위합 사용 후 상황을 바라보자면 긴 무쌍베기이냐 큰 회전베기이냐로 스킬을 고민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위합을 카운터로 사용할 경우 먼저 보시겠습니다. 카운터로 벤 후 무쌍베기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을 더 베어서 연기 게이지 코팅을 올릴 수 있습니다. 똑같이 카운터로 벤 후 큰 회전베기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더 베면 연기 게이지 코팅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위합과는 큰 회전베기가 상성이 좋은 설계를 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위합 삼 단계 연기 게이지 full max로 다 꽂은 후에 후상황도 같습니다. 무쌍베기는 두 번을 더 베어야 하고요. 큰 회전베기는 한 번만 더 베면 됩니다. 위합을 이 단계 혹은 일 단계로 연기 게이지를 소모했을 때는 무쌍베기, 큰 회전베기를 꽂았을 때 물론 타수는 다르지만 베는 시간에 있어서 그렇게 큰 차이는 없겠습니다만 카운터 공격 시 그리고 삼 단계까지 소모 후에는 연기 게이지 코팅을 한 단계라도 더 만회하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생각했을 때 한 타를 더 줄일 수 있는 그러한 메리트가 있는 큰 회전베기가 위합을 사용할 때 조금 더 활용도가 높지 않을까 합니다. 몬스터헌터 라이즈 선브레이크 태도의 새로운 기술 소개는 대략 여기까지입니다. 추후 업데이트 혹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더 좋은 방법, 더 좋은 공략이 있다면 업데이트하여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